안녕하세요. 여인수입니다. 7월 10일 저녁에 보내드리는 주초반에 지금 7월 중순에 들어서는 시장 흐름을 제가 좀 분석, 집약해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흐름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 자, 2차전지 양극재 오늘 힘차게 상승하고 오전에 강화된 다음에 오후장은 좀 다소 경계감이 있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때 중요한 섹터 소수 시세들이 부각하고 다수는 사실 약세죠. 이 구간에서 이번 주에 여러분들은 단기 대응 전략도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중장기로 보는 분들에게는 사실 중요하진 않을 거고, 2차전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구분을 좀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리고 양시장의 지수가 지금 아직 저점을 못 만들고 변화가 나오는 건 이유가 좀 있습니다. 네, 이게 대해서 오늘 이제 시장 이야기를 좀 먼저 해드릴게요. 일단은 숲을 보고 그 다음에 내 나무를 가꾸고 쳐다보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외국인들이 매도가 지속되는 게 rebalancing, 그죠? 북 클로징 이런 성격의 물량도 있었는데, 오늘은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와도 외국인 매도가 위에 있는 거는 오늘 딱 두 가지라고 내 표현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지금 채권 시장이 최근에 불안정하죠. 최근에 일어난 이야기가 GS건설도 사태가 하나 일어났고, 두 번째는 지금 새마을금고 이슈가 있어가지고 채권 시장이 요동을 좀 생각보다 많이 쳐요. 물론 주식도 그것 때문에 조정을 좀 거치는 부분도 있습니다. 약세 업종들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채권에 지금 로스가 난 펀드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아마 펀드 가입하면은 7대 3이 주로 많을걸요. 6대 4, 채권 70, 주식 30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지금 채권에서 손실을 나가지고 채권 가격이 떨어지니까 금리 가니까 요거 앞가름을 메우기 위해서 주식에 청산해가지고 가격도 싼데 지금 급한 그 채권을 메우려고 하잖아요. 대마불사잖아요. 그죠? 요 흐름이 주식시장에 최근에 나오고 있어요. 제가 새마을금고가 금융위기 대란설까지 갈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고, 그렇게 생각해요. 제1금융권, 예금자 보호법에 해당되는 금융기관이 혹시나 어려운 이야기라든지 신용 불확실성 이야기 나오면은 일시적 위축이 되는데, 국가가 알아서 발권력을 동원하더라도 나중에 챙겨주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안 됩니다. 다만 이제 긁어 부스럼이 되고 거기에 간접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 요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오늘 주변 업종들 지난 주말에 잘 안 빠진 업종군들이 뒤늦게 한 번씩 다 뺐죠. 그죠? 네, 특히 오늘 보니까 잘 나가던 업종군들이 지금 뭐 포스코 계열도 좀 빠졌고요. 네, 그 다음에 엔터 업종도 실은 빠졌어요. 빠진 이유 중에 하나는 외국계 펀드 하나가 지금 매도 기관들하고 좀 매도 청산이 좀 이루어졌는데, 이유를 제가 장 끝나고 좀 저 라인을 통해 가지고 쭉 연결해서 확인해 본 결과는 2차전지 양극재 펀드에 편성하기 위해서. 참 무섭다, 그죠? 아이러니하다는 거예요. 네, 일단은 자금력이 제한되어 있는 펀드들은 또는 기관들은 그렇게 지금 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다는 거예요. 어제 제가 양극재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 양극재도 여러분들이 전략을 잘 쓰셔야 됩니다. 오늘은 제가 차트를 좀 먼저 보이고 주요 내용을 제가 가르쳐 드릴 건데, 잠시 뒤에 이 내용을 제가 분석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이야기예요. 네, 이거 아직 오픈되지 않은 이야기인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2차전지 양극재로 수급 집중화되었는데 오전에 포스코 퓨처엠이 42만원대, 42만원을 터치했고, 네, 어제 에코프로보다 좀 적게 가서 상승 여력이 있다 말씀드렸던 에코프로비엠, 네, 29만 5천대까지 갔었죠. 네. 근데 이제 오후에 이제 에코프로는 100만 원이 시현되고 난 다음에 후장에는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단기는 95에서 100만 원 가는 구간에 매도 조율이 필요합니다 말씀드렸죠. 근데 그거는 단기 조정 뭐 주고 등락 주는 과정에서의 과정이고, 중장기 흐름은 뭐 당연히 지금 싸게 사신 분들은 보유 전략을 지속하는 거는 문제는 안 돼요. 다만 한번 2차 전지도 한번 빼고 갈 수 있다는 거는 항상 염두에 두세요. 상승 다음에 항상 조정은 있는 거니까요. 네, 그런 흐름인데 단기적으로는 제가 오늘 한번 쭉 추이를 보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지금 제일 잘 나갔던 에코프로가 오늘 101만 5천 원이죠. 네, 100만 원에서 또 뭐 쇼카버링 효과로 올라갔는데, 이게 70만 원 초 밑에서 지금 100만 원까지 저점에서 30% 넘게 올라갔다, 그죠? 네, 여기서 한번 조금 단기 차익 시현 물량들이 단기는 우세할 수밖에 없어요. 자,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을 보유한 분들은 잘 참고하세요. 지금 수요일 날 지금 실적치가 나올 겁니다. 수요일이면은 11일이죠, 그죠? 11일이 된다. 이날 2분기 실적에 대한 코멘트가 나올 거예요. 네, 2분기 실적이 잘 나오면은 주가는 오히려 단기 조정받고 빨리 갈 거고, 조금 예상치보다 적게 나오면은 네, 단기 조정 압박이 되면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이 만일에 조정을 줄 경우는 단기적으로 코스닥은 850도 위협받을 수 있어요.
네, 잘 나갔던 2차전지 때문에 지금 860원 찍히는데, 네, 2차전지가 좀 조정 주면은 코스닥 지수가 일시적으로 위축될 수 있다는 거. 요거는 이 변수가 좀 남아 있습니다. 단기. 2분기에는 제가 출하량 기준으로 수출입 동향 데이터를 지난주 제가 받아가지고 분석을 해본 결과 조금 판가가 떨어져 있다 했잖아요. 판가가 떨어져 가지고 2분기 실적이 예상치만큼 서프라이즈한 상황은 아닐 것으로 제가 예측해 드립니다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단 그 영향으로 에코프로가 90을 깨고 만일에 뭐 80만원대 중반부 영역이라든지, 네, 이런 영역에 80만 초반이라든지 들어설 수 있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어떡할까요? 챙긴 사람들은 다시 한번 잡아도 된다는 거지. 네, 2차전지 양극재가 중요한 거는 앞으로 펀드 3개가 자금이 유입되는 버팀목이 있을 거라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숏 스퀴즈도 나고 숏 커버링도 같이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이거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고. 그런데 이제 제가 포스코퓨쳐엠 같은 경우는 저평가 반영받으러 지금 가는 과정이고, 전고점 42만원대를 지금 한번 돌파 시도했다가 오늘 이제 장 분위기 때문에 조금 밀려서 뭐 내일 소화하고 갈 수도 있는데 크게 무리 안 했죠. 퓨처엠은. 예, 보유 전략인데. 다만 제가 여러분들이 기존 보유자 중심으로 어제 제가 말씀은 제가 드리고 있는데, 신규 편입을 40만원대 이상에 좀 높게 잡았다 판단되는 그 물건만큼은 어떻게 할까요? 단기는 이번 주에, 예, 뭐 내일 이후 화요일 이후 하수 구간에서 상승 확장되거든. 그거는 차익 매도 조율은 조금 하는 것은 옳다. 근데 나는 뭐 35, 6, 뭐 심지어 막 20만원대, 30만원 초 이 정도 잡았다 그러면 가지고 계셔야죠. 네, 2차전지는 제가 잘못 단기 대응 전략을 쓰면은 잘못하면 자칫 바보도 될 수 있습니다. 네, 양극재가 일단은 그 수급적 효과로 간 거지 2분기 실적은 완벽하게 개선의 여지는 좀 약합니다. 그나마 6월부터 지금 실적 반영되는 발주받은 반영된 퓨처엠이 좀 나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은 수요일 실적 지표가 있기 때문에 세게 나오면은 월화 구간에 조금 조율 작업은 밑에서 하든 위에서 하든 약간 하는 거는 맞아요. 내일 아침에도 제가 들썩거리고 일어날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전략상 말씀드리는데, 나도 좀 낮게 잡아가 중장기 좀 보유해가지고 올여름 뭐 시세 극대화를 꿈꾸고 있다. 이런 분들은 좀 더 제가 보기에는 불끈 쥐고 가시고, 아예 장기적으로 지금 올 봄에 특히 이제 5월 말 기준으로 뭐 50만 원, 60만 원 할 때 사신 분도 있죠. 에코프로. 이런 부분들은 예, 여러분들 뭐 장기 전략 나는 한번 2년 반, 3년 투자하겠다. 그건 뭐 나쁘진 않아요.
다만 나중에 빠지면 섭섭할 수 있습니다. 그 차이만 있는 거지. 주식을 제가 여기서 유튜브에서 제가 전략 전망으로 맞추고 싶지가 않아요. 왜? 맞춘다는 그 자체는 투기예요. 맞추는 거 우리가 실전 대응은 방송에서 제가 실전의 회원들과 함께는 한 마디 고점을 만들고 차익 시현 매도도 하고 뭐 이런 조율 작업을 거치는데 유튜브에서 그걸 어떻게 맞추십니까? 어렵겠죠? 중장기 전망은 상승이고, 네, 추가적으로 뭐 매물 소화되고 갈 수는 있다는 건 염두에 두되 단기는 수요일 실적 발표 전으로 월화 구간의 화려한 비상을 볼 때는 차익 구간에는 좀 매도 조율하는 거는 그거는 제가 정석이 아닌가. 특히 저 위에서 좀 높게 샀다면 그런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2차 전지를 제가 설명드리는 김에 이걸 내가 보여드리는데 이게 지금 대표적으로 발매될 3대 지금 펀드들의 편입 비중을 지금 조합을 나타내는 겁니다. 네, 아주 중요한 자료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자, 편입 비중을 보십시오. 누구를 제일 많이 편입하는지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왜 최근에 움직이는 것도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종합 리튬이 1위죠. 이걸 제일 많이 넣어요. 제일 중요한 건 리튬이라는 거야. 그래서 에코프로는 멋지게 편입 올라갔는데 13.7. 이게 SOL 2차전지 소부장 FN이고요. 이 펀드가 소부장이 원래 잘 팔리죠. 2차전지 핵심 소재가 다 양극재입니다. 보세요. 그 다음에 2차전지 소재죠. 15%. 지금 타이거 2차전지 소재 FN이 16%예요. 참고로 타이거 펀드는 지금 보니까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쳐엠 순서대로 이렇게 우열이 있죠. 그죠? 근데 지금 2차전지 핵심 10, 10종목 산다는 거, 10종목만 산다는 거. 이거는 포스코 퓨처엠이 비중이 높죠. 20%죠. 네, 이거 참고하죠. 전체적으로 1등은 에코프로예요. 기관들조차도 이제 에코프로, 리튬, 전구체, 정제 마진 가지고 있는 리튬이 제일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포스코 홀딩스 어제 제가 참 방송하면서 포스코 퓨처엠을 홀딩스를 퓨처엠으로 표기했는데, 네, 이것도 여러분들에게는 자, 지금 건물에 지금 안내 방송이 잠깐 나와가지고 잡음이 들립니다.
관리사무소에서 안내드립니다. 공고한 바와 같이 장마철 세대에 대한 시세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이 점 양지 바라겠습니다.
부천시 창틀이나 누수가 발생하는 세대는 관계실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아직까지 시세의 강도는 강하진 않죠. 네, 그래서 홀딩스는 제가 좀 천천히 매입을 하려고 합니다.
접수된 세대는 추후 신고하는 방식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거에 비해서 견조한 시세로 가다가 상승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미 공고한 바와 같이 장마철 누수 세대에 대한 시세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말씀드리겠고, 그래서 요 지금 사실 네 종목이 제일 중요하죠.
부천시 창틀이나 선장 등
시장에서. 요 네 종목이 중요하고 나머지 L&F 그리고 뭐 편입 비중이 있으니까 반등은 나오는데 제가 L&F는 조금 위에 두 종목이 비하면 좀 달려요.
강제신고 경기에서 세계는 초일괄 실시할 예정입니다.
LG화학도 지금 8% 정도 비중이 있다는 거예요.
이상은 관련 사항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근데 코스모 신소재도 9% 비중이 달려 있어요. 그러면 이 코스모도 들어오는데 왜 주가가 쟤는 좀 못 가냐? 코스모는 먼저 20만원대까지 달려왔다는 것도 좀 가격 부담감도 있고, 제가 이번에 지난달에 이야기한 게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이번 SK온 발주가 뭐 정확한 규모는 열어봐야 되는데 뭐 적게는 30조 많게는 40, 50조 예상하는데 발주에서 코스모 신소재랑 L&F는 제외된 거를 시장은 인지하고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 두 개가 양극재 펀드 일단은 1, 2등 기업들이고 양극재 네, 치고 나갈 수 있는 겁니다. 후순위들은 뭐 제가 7월, 8월 구간에 장 좀 등락이 있고 좀 심리적으로 좀 위축되기 때문에 네, 좀 쌀 때만 봐야 되는 거죠. 요 삼선은 그죠? 네, 이렇게 제가 판단하고 요거는 뭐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요거 이제 LG그룹하고 사이가 안 좋잖아요. LG랑 SK랑 지금 저 2차전지 사업부 친구들은 좀 거의 원수지간입니다, 사실. 네, 그건 알고, 요건 어제 제가 이야기 드린 바 있고. 나머지 보세요. 편집, 뭐, 음극재 2% 이거가 되겠어요? 도전재 2.3% 이거 어렵다 봐야 되죠. 이 지난번에 제가 지난달에 유튜브 하면서 이거 고객 소개시켜 드렸죠. 얘가 분리막이 오히려 지금 도전재나 음극재보다 비중이 높죠. 3.3%잖아. 2차 에솔 소부장 펀드가 편입 종목이 제일 많죠. 나머지는 진짜 종목이 몇 개 안 돼요. 이 펀드는 지금 나머지 종목은 아직 오픈 안 한 상태고. 그래서 요 플로우를 알고 가는 거예요. 왜 양극재가 중요하냐? 2차전지 펀드가 들어올 거다는 거야. 들어올 거다는 거고, 그리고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숏 커버링, 자발적 의사로 환매수를 short covering, short squeeze, 예, 증거금 부족으로 강제 매매가 당하는 게 숏 스퀴즈입니다. 그거 똑바로 하셔야 돼요. 네, 이거 중요하다는 말씀 해드릴게요. 그래서 2차전지 여기서 바로 끝나진 않고 또 소화하고 또 상승 시도 나왔는데, 다만 지금 에코프로 기준으로 너무 빨리 달렸고 수요일 실적 발표 변수가 있기 때문에 조정 압박을 받고, 만일에 에코프로 BM이 실적이 조금 낮게 나오면은 단기 조정 압박도 예상되기 때문에 신규 매입을 원하는 분들은 주중에 수요일 이후에 조정 압박 구간에서 대응을 해야지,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막 덤비는 거는 좀 제가 조금 아닌 것 같고 단기 전략입니다. 그 다음에 단기 나는 어제 조금 흥분해가지고 좀 높게 샀다 판단하면은 얘 위에서는 플러스권에서는 좀 위에서 내 매도 조율 수익 구간에서만 조금 조율했다가 혹시나 에코프로 실적 영향으로 하방 압박이 나오면은 그때 들어가는 게 맞아요.
네, 조정을 분할 매입 잘 하시고, 요 전략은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이게 사실 미세 전략이 대중들에게 오픈되는 자체가 매우 리스크합니다. 예, 하지만 제가 일단 보이고 발췌하고 뭐 정보 가진 라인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도 이 빅이슈 여인수TV가 오픈된 지 아직 한 달이 안 됐어요. 초동기에 가입하신 구독자 많은 분들에게 제가 상당한 서비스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유튜브에서 이 정도까지 세밀 전략이 나오는 건 어려울 거예요. 저거는 제가 뭐 저 양심이고 제가 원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전략도 제시한다는 것은 참고하셔야 됩니다. 받아들이는 여러분들이고, 네, 요거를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시장에 오늘 제가 서두 이야기했는데 2차전지 양극재 저 펀드 러시에 가입 편입을 시키기 위해서 지금 탑 ETF 있죠. ETF를 실은 오늘 많이 까버렸어요. 반도체 ETF도 오늘 깐 물건이 좀 나왔고, 오늘 단기적으로 하이브가 이게 빠진 게, 하이브 빠지면서 여러 업종들 좀 빠졌죠. 오늘 실은 엔터 업종 가지고 있는 하이브를 제일 많이 지고 있던 펀드도 좀 팔았어요. 이유가 현금 리스크 관리냐 뭐냐, 고기 나빠서 신고기 그것도 아니고, 일단은 2차전지 펀드 자기들도 편입하고 싶다네. 그게 오늘 매도 까는 원인입니다. 다만 엔터주들은 실적이 되기 때문에 조금 그런 수급적인 여건 때문에 하방 압박은 받더라도 여러분들이 뭐 수익 구간에 매도할 기회는 줍니다. 근데 그래서 7월, 8월 이게 마의 구간에 들어오는 구간, 특히 이번 주가 참 시장이 제가 전체적으로 오늘 오후장에 좀 쭉 밀리는 흐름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네, 경계감이 아직 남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스피 지수가 찐바닥을 쳤다라고 여러분들이 단정하시면 안 됩니다. 주봉상에 5100, 2510, 뭐 2520전은 왔는데 중요한 거는 이건 차트고 분위기와 수급이죠. 얘가 뭔가 만들어져야만이 시세가 다시 나는 건데, 조금 제가 오늘 아침에 빨리 반도체도 보세요. 빨간불 켰죠. 여러분들에게 제가 관망 전략을 쓰라 했는데, 반도체를 만일에 쫓아갔다면 오늘 뭐 제일 잘 나갔던 이수페타가 11선 딛고 갈 줄 알고 들어갔더라면 오후에 어떻게 되나요? 네, 음봉에 노출되는 거죠. 네, 지금 한미반도체가 빨리 갈 줄 알고 오늘 막 29,000% 덤빈 사람은 단기 로스가 나는 거예요. 조정이 미완성이고 시장 여건도 확인도 안 하고 막 뛰어든 거야 지금. 삼성전자도 급하지 않습니다. 분위기에 따라 뭐 68,000대도 줄 수 있습니다. 네, 다만 2500 초로 지금 위협하는 과정에서 또 뭐 채권 내에 지금 불거진 문제 때문에 주식도 좀 피해를 단기적으로 좀 보고 압박하는데, 일단은 7월 이 중순이 하락마디가 여기가 저점에서 바로 돌아서지 않고 좀 더 하방 압박 2500 초를 위협하는 압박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은 염두에 두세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뭐 소수 집약돼 가지고 주가는 움직여요. 실은 움직이는 주가들은 여전히 움직이는데 위를 열어주는 것들은 잘 대응을 하세요. 잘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거 제가 말씀드리겠고, 오늘 보니까 이제 조선업종 이런 것들은 좀 견조했어요. 약세장에 들어 선방하죠. 어제 제가 한화오션도 이대로 끝은 아닌 것 같다 했는데 장중에 보니까 40,300원까지 빠졌죠. 이거 마이너스는 내 가능하다 어제 말씀드렸죠. 39,000원 안 줬는데 40,300에서 시세 났죠. 네, 이런 거 뭐 여러분들 그래 하시면 이번 주 장은 안 좋습니다만 진짜 소수 선택되는 거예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폴란드 방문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재건 관련주나 원전주 기대감으로 작동됩니다. 가서 뭐 계약서 서명하고 이렇게 오면은 주가는 물론 더 갈 수 있어요. 물론 더 가는데 지금 뭐 원전도 뭐 폴란드 이슈도 있고 또 뭐 체코 한이 많이 하는데 원전 정확히 어느 시점에 할 수 없는 거죠. 요거는 있는 것들이 이제 실적보다는 기대치죠. 나중에 그 기대치를 확인하고 대응하는 거. 일단은 뭐 제가 선반영되면은 한번 챙기는 게 맞아요. 조금 저 건설기계도 좀 휴식을 취할 수 있는데 오늘 요 이슈 때문에 장중에 현대인프라가 12,400원 갔었고 지금 현대건설기계도 88,000까지 갔는데 이번 주에 제가 대통령 순방기간에 상승 작동 나올 때 건설기계 업종이나 원전주 이런 것들은 오늘 출발을 했죠. 네, 한 일주일간 뭐 지금 순방하고 오는데 그 기간에는 제가 한번 매도 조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실 실적은 건설기계 업종은 다 좋아요. 네, 그리고 오늘 화학 섹터도 낙폭이 좀 커가지고 반등합니다. 지금 효성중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많이 빠졌죠. 그래서 오늘 뭐 46만 원까지 시도했는데 아직 조금 뭐 기술적 반등입니다. 네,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고, 지난주에 제가 언급했다가 주가가 빠졌다 오늘 뭐 장중에는 강세가 나왔는데 요 코오롱인더도 시장이 도와주면 이 주가는 55,000도 갈 주가예요. 근데 시장이 안 도와주면 한 5만 1, 2천 원, 2, 3천 원 가다가 좀 소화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제가 구경제 섹터들은 이번에 뭐 투자하신 분들은 반등 효과에 좀 매도 조율이 좀 필요해요. 네, 물론 뭐 지금 뭐 중국 뭐 경기 부양책도 남아 있는데 항상 시장은 중기는 뭐 작은 등락 속에 이겨내고 뭐 이런 과정 up and down 다음에 갈로면 가죠. 업황 좋은 시세들은 하는데 단기는 또 시장 여건이 안 도와주고 수급이 안 도와주면은 괜히 멀쩡한 놈 잡아떨었다 간다는 거예요. 네, 오늘 뭐 지금 이 보죠. 하이브도 한번 두들겨 맞는 게 성격이 2차 전지 펀드에 편입하려면 돈이 없어. 엔터 펀드 팔래. 이런 물건들이에요. 그런 흐름 때문에 단기 수급 압박에 지금 뭐 이것도 27만 원 미만에 조금 압박은 받을 수 있고, 그 영향으로 보니까 오늘 뭐 와이젠트도 오늘 장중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봤는데 이런 그래도 실적 성장 기반이 확고한 주식은 기다려서 상승 강화 구간에 대응할 수 있는데 실적도 없고 모멘텀도 없으면은 지금 지수 조정 구간에서 좀 약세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제가 좀 추세 보유감이라 설명드렸던 케어젠도 실은 26만원 찍고 좀 쉬었다 가죠. 다만 케어젠 이거는 뭐 제가 호실적을 확신한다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이런 에이스급 주가들이 이번 주 조정을 좀 확대시키면 이건 기회 같아요. 아무거나 지금 기회 아닙니다. 제가 유튜브 초동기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도 뭐 주요 진짜 제가 확신하는 업종은 종목명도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다만 조정 시 관심 있게. 2차전도 똑같습니다. 오늘 2차전 장비는 PNT 외국인 매수로 네, 지금 발주가 나올 수 있다 기대감으로 전극 장비가 오늘 쏘았고요. 네, 그 다음에 TCC 스틸 원통형 배터리 캔이죠. 이런 것들이 아마 실적 발주 기반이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월등히 나은 거죠. 다만 쫓아갈 이유는 아니고 시세 화려하면 잘 챙겨야 될 주가가 아닌가. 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보시고 반도체를 주도주로 보고 있는 분들이 이 시중에 많고 반도체 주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HBM 반도체에 대한 가치 뭐 맞아요. 그거 제가 관심 가지는 건 맞는데 다만 반도체가 실적 시즌이 가까워지면 실적의 핸디캡을 다 가지고 있어요. 대부분. 대부분 다 가지고 제가 지난주 말씀드렸던 PCB 출하량조차도 줄어들었고 또 뭐 AI 트래픽이 좀 감소된다는 얘기도 좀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기다리면 반도체는 초과 조정 흐름의 낙폭이 커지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때가 7월, 8월 가는 사이 기회가 되는 거죠. 너무 일찍 들어갔다가 길목 지키다가 좀 고생할 수 있죠. 그리고 단기 흐름이 조금 시장이 불안정하고, 네, 코스닥 지수도 이거는 뭐 2차전지 두 놈에 달려있어요. 코스닥 지수는. 네, 좀 실적이 안 좋고 발표되면 850 미만으로 잠깐 주저앉았다 갈 수 있다는 거. 요 부분은 염두에 두세요. 다만 지수가 빠질 때 앞으로 달라질 게 있습니다. 먼저 매를 실컷 맞았는데 내가 뭐 잘 나간 놈 빠진다고 내가 왜 빠지냐 종목이 나올 거예요. 오늘 이런 것들이죠. 네. 네, 이런 것들이 아마 이제 나는 더 빠지고 싶지 않아. 지금 자사주 매수 들어오고. 그래서 한번 한 차례 반등 효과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 뭐 소비재 오늘 반등하는 데 큰 의미는 못 찾고요. 단기 시세 같습니다. 여기 보시고 오늘 보니까 상한가 종목이 몇 개 나오죠. 상한가 종목 뭐 이유 있는데 이 덴티스가 중국에 이게 품목 허가 판매 허가를 획득했죠. 네, 이게 중국의 허가 획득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 획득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지금 억가용 의료기기 단기 시세는 뭐 좀 더 나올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네, 급등했기 때문에 뭐 쫓는 건 아닌데, 네, 이슈, 약세장에는 개별 종목의 이슈가 부각되면 또 단기, 네, 선택, 예, 시선이 집중되죠. 이런 것들이 좀 있을 거다 정도만 참고하시고요. 네, 전반적인 장세는 완전히 바닥, 찐바닥을 확인하지 못하고 좀 더 하락 여진이 남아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현금 조절을 조금 상승 구간에 하시다가 다시 주중 후반부에 찬스가 나올 때 에이스 업종을 살려고 노력하자. 진짜 에이스만 소수 집약 출연해야 된다. 7월에 이것저것 하면 안 된다. 요 말씀을 좀 드리고 단기 흐름을 꼭 언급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런 흐름이 나온 다음에 또 새로운 또 강세기가 있겠죠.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유념하시라 말씀을 드리고 오늘 방송 마감하겠습니다. 예, 내일은 저녁에 실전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준비가 되면은 공지하고 오픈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